네, 이번 시간에는 로또 추첨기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갑자기 최근에 제가 나와서 당황하셨을 수 있는데 여기 보시면 팔 장이라고 되어 있죠. 예, 예전엔 육 장이었는데 이게 팔 장으로 바뀌었어요. 예, 새 책이 나오면서 예, 이 팔 장만 조금 달라진 부분이 있어서 다른 장들은 그냥 예전 영상 그대로 보셔도 되는데 예, 요 팔 장만큼은 제가 다시 찍게 되었습니다. 예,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타이머를 사용해서 로또 추첨기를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타이머나 이런 거는 전부 다 예, 이, 삼 장 이런 데서 배우셨죠? 예, 그렇기 때문에 그냥 바로 만들어 보면 되는데 만들어 볼 타겟은 요겁니다. 제가 완성본을 이렇게 가져왔어요. 여기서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 예, 뭐 일, 이, 삼, 사, 오, 육 네, 이런 식으로 입력을 하고 혹시나 뭐 숫자를 잘못 입력했다 예, 이러면 뭐 이렇게 검사하는, 예, 검사하는 거 하나 있어야겠죠. 그래서 뭐 여섯 개의 숫자를 제대로 입력했으면 추첨을 누르고 예, 추첨을 누르면 이렇게 공들이 일 초 간격으로 이렇게 떠야 됩니다. 네, 일 초 간격으로 뜨고 마지막에 보너스 숫자까지 이렇게 뜨는 요런 로또 추첨기를 만들어 보는 게 이번 시간의 목표예요. 그래서 예, 여러분들은 여기서 일시정지를 누르고 예, 방금 제가 한 거에 대한 순서도를 한번 그려보셔야 됩니다. 예, 많은 분들이 여기서 일시정지 안 누른다는 걸 제가 알고 있지만 제가 이거 원래 강의 영상을 찍은 지 삼 년이 지났는데 예, 대부분의 분들은 일시정지를 안 누르고 그냥 바로 다음으로 넘어가서 강의를 멍하게 보시는데 예, 그러면 실력이 안 늡니다. 예, 삼 년간 제가 그 많은 수강생들을 관찰을 하면서 순서도를 스스로 그려보냐 안 그려보냐가 매우 영향을 많이 끼친다는 사실을 발견을 했어요. 제가 이렇게 경고했는데도 그냥 넘어가실 분은 넘어가셔도 되고 예, 아니라면 예, 요거 순서도 한번 미리 그려보시면 좋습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리자면 이런 식으로 네, 이렇게 일 초 간격으로 뜨고 그 다음에 이렇게 몇 개 당첨됐는지 이런 식으로 나와야 되거든요. 근데 사실 요 alert, alert보다 보너스 공 숫자가 먼저 나와야 되는데 요거는 지금 버그입니다. 그래서 이 버그는 셀프 체크에서 해결을 해요. 그래서 요 버그가 있기 때문에 요 버그는 이제 나중에 셀프 체크에서 해결을 하고요. 여기 보너스 숫자가 안 뜨는 버그, 예, 그것만 나중에 해결을 하고 여러분들 요 순서도 한번 만들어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일시정지를 하고 만들었을 거라고 믿고 제가 다음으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그래서 뭐 설명 자체는 예, 요렇게 하는데 설명 요거는 그냥 예, 멈춰서 보시면 됩니다. 음, 이제 진짜 예, 순서도를 여러분들이 그리셨다고 믿고 넘어가겠습니다. 예, 그러면 어떤 식으로 그리시면 되냐면 네, 요렇게 그리시면 돼요. 순서도를. 그래서 처음에 숫자 여섯 개를 입력을 받죠. 예, 저희가 여기 사용자 입력이기 때문에 두 겹의 네모 요 칸으로 만들었습니다. 그 다음에 방금처럼 예, 숫자 여섯 개가 전부 다 올바른 숫자인지, 뭐 올바른 숫자라는 게 좀 애매할 수 있는데 예를 들어 예, 아까처럼 뭐 숫자 하나를 빼먹었을 수도 있고 아니면 중복 일, 일, 이, 삼, 사, 오 이렇게 하면 일과 일이 중복이니까 이런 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중복도 없어야 돼요. 그 여섯 개의 숫자 중에 중복이 있는지 이런 거 검사하는 거 어떻게 할까? 그것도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좋습니다. 그 다음에 일에서 사십오까지 숫자 준비하는 거, 사십오까지의 숫자 중에서 여섯 개 뽑아야 되죠. 그 다음에 보너스 공까지 일곱 개를 뽑아야 되는데 요런 거는 저희가 많이 해봤어요. 그래서 예, 그렇게 일곱 개의 공을 뽑는 거, 일곱 개의 공을 뽑는다고 하면 앞에 여섯 개는 숫자가 될 거고 마지막 하나가 보너스 공이 되겠죠. 아, 여기 나오네요. 네, 제 뒤에, 뒤에다 적어놨는데, 예, 그래서 먼저 숫자를 섞고 나서 앞에 여섯 개는 일반 공, 그 다음에 마지막 공은 보너스 공, 예, 이런 식으로 하고, 그 다음에 이제 화면에 표시할 때는 예, 보너스 공 말고 나머지 앞에 여섯 공 있죠. 여섯 공을 정렬한 다음에 일 초마다 화면에 표시를 할 겁니다. 예, 요 정렬을 빼먹으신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 예, 공을 정렬한 다음에 일 초마다 하나씩, 첫 번째 공은 일 초, 두 번째 공은 이 초, 이런 식으로 해서 여섯 번째 공은 육 초 뒤에 정렬이 되겠죠. 네, 그런 식으로 나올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칠 초, 칠 초에는 보너스 공을 표시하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제 몇 등인지 검사하고, 예, 화면에 alert 띄워주기. 근데 아까 버그가 하나 있었죠. 예, 보너스 공보다 alert가 먼저 나와야 되는데, 아, 보너스 공이 alert보다 먼저 나와야 되는데 아까 alert가 먼저 나오고 보너스 공이 나오는 버그가 있었어요. 예, 요것도 한번 미리 수정을, 예, 생각을 해 두셔야 됩니다. 예, 요게 이제 비동기, 예, 비동기가 많이 얽혀 있기 때문에 예, 조금 어렵습니다. 예, 실제로 구현할 때 더 어려워요. 순서도 자체는 예, 이렇게 그냥 완전 순서대로인 것 같지만 여기 일 초마다 하나씩 표시한다, 이게 다 비동기잖아요. 타이머. 예, 타이머 비동기이기 때문에 어렵습니다. 예, 그래서 예, 요 부분 때문에 좀 많이 어렵다는 거. 그리고 이런 비동기 코드가 있을 때 저희가 앞에서 배웠던 promise 그리고 async await 이 문법을 사용해서 좀 더 깔끔하고 예, 순차적으로 보일 수 있게 하는 예, 그런 문법적 그런 문법을 사용을 해볼 거예요. 그래서 async await을 쓸 때 얼마나 편해지는지 예, 그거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제 머리가 너무 크기 때문에 잠깐 줄이고 이제 코딩을 시작을 해볼게요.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요거, 예, 요거를 그냥 그대로 복사를 해 넣으세요. 책에서 그냥 복사를 해 넣으시면 되고, 저는 여기 이렇게 미리 만들어 놨는데 이거를 잠깐 이렇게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지우고 밑에 부분도 이렇게 넣으면 되는데, 예, 줄바꿈이 좀 엉망이긴 하지만 예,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처음 시작은 예, 이렇게 줄바꿈 맞춰줘서 이런 식으로 시작을 하도록 할게요. 처음에는 이렇게. 그러면 예, 여기서는 그냥 간단하게 요 화면에서 시작을 하는 겁니다. 이렇게 시작을 하면 되고, 그 다음에 처음에 저희가 여기에 숫자 여섯 개를 넣겠죠. 여섯 개를 넣고 나서 submit 했을 때 그 여섯 개를 여기서 검사를 하겠죠. 검사. 그래서 어떻게 검사하는지 예, 그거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조금 화면을 더 키워볼게요. 여기 검사 여섯 개 공을 검사를 먼저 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예, 검사하는 코드는 사실 여기 있거든요. 그래서 이 검사라는 게 사실 좀 애매해요. 왜 애매하냐면 뭐를 검사해야 될지 정확히 모르잖아요. 사실 이거는 개발자의 영역이라기보다는 뭐 기획자의 영역, 예, 요렇긴 한데 사실 뭐 저희는 지금 기획자가 없으니까 예, 그냥 개발자 입장에서 예, 그냥 저희가 할 수 있는 최대한의 검사를 할 겁니다. 그래서 일단 값, 일단 아까 일, 뭐 예를 들어 뭐 일, 이, 삼, 사, 오, 육 있죠? 일, 이, 삼, 사, 오, 육 요 값은 event target input value에 들어있어요. 요 input은 지금 여기 폼 안에 폼 안에 이렇게 name input이 들어있죠. name input이 들어있으면 예, 요 input 태그가 이제 event target input이 됩니다. Event target 자체는 뭐가 되죠? Event target은 폼이 되고 그 폼 안에 name인 input, 아, 여기 네, 요게 이제 여기가 돼서 이제 value, value는 이 input의 value가 되겠죠. 예, 그래서 그렇게 이제 값을 받아올 수가 있고 저희가 처음에 할 거는 숫자를 하나라도 입력을 했는지, 예를 들어 이런 거, 요런 그냥 빈 값, 그러니까 아무것도 안 하고 submit을 한 거예요. 그런 거를 걸러내는 겁니다. 근데 혹시나 이렇게 띄어쓰기, 띄어쓰기만 넣었을 때도 요거 trim, trim을 하면 어떻게 되죠? Trim을 하면 이 string이 이렇게 줄어들죠. 이렇게 띄어쓰기를 아무리 많이 해도 trim을 하는 순간, trim을 하는 순간 이렇게 줄어듭니다. 그래서 요거, 요거는 이제 false 값이죠. false 값. 예. 얘는 이제 예. false 값이 false 값이기 때문에 예, 여기에 걸려서 숫자를 입력하세요. 예, 이런 식으로 뜨게 됩니다. 그 다음에 요건 뭐냐? 예, 요건 이제 숫자 여섯 개를 입력했는지 검사하는 건데 예를 들어 일, 이, 삼, 사, 오, 육 요게 있다. 요게 있으면 얘를 먼저 split을 해줘요. Split을 해주면 어떻게 되죠? 배열이 되죠. 그 다음에 일, 이, 삼, 사, 오, 육 예, 요런 게 되죠. 그 다음에 map parseInt를 해서 예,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되냐? 이거 string인 일, 이, 삼, 사, 오, 육 예, string인 일, 이, 삼, 사, 오, 육을 하나씩 짝짓는 거죠. Map은 어떻게 짝짓는다? 예, 먼저 trim, 혹시나 이런데 띄어쓰기 있을까봐 예, 띄어쓰기 있을까봐 trim을 먼저 해주고 그 다음에 얘를 숫자로 바꿔준다. 그러면 예, 이렇게 문자열에서 전부 다 숫자로 바뀌겠죠. 이런 식으로. 그래서 여기 지금 my numbers, my numbers는 요거예요. 예, my numbers는 얘가 됩니다. 그러면 얘를 왜 가져가냐? 얘 length 세면 되겠죠. 얘 length가 육인지를 봐야 됩니다. 예, 얘 length가 육인지. 그래서 육이 아닌 경우에는 숫자 여섯 개를 입력하세요. 이런 식으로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혹시나 이런 거 할 수가 있겠죠. 예를 들어 일, 일, 삼, 사, 오, 오 이런 거 할 수가 있습니다. 일, 일, 삼, 사, 오. 그러면 예, 여기는 이제 my numbers가 일, 일, 삼, 사, 오, 오가 되죠. 일, 일, 삼, 사, 오. 근데 얘를 이제 set 예, set이라는 자료 구조가 있는데 이 set은 중복을 허용하지 않는 그런 배열, 예, 중복 허용하지 않는 배열 같은 예, 자료 구조라고 보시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얘를 예, set에다가 넣으면 일, 삼, 사, 오가 됩니다. 그래서 혹시나 하나라도 중복이 있는 경우에는 예, 하나라도 중복이 있는 경우에는 예, 사이즈, 예, 이 set은 length가 아니라 점 사이즈가 안에 개수예요. 예를 들어 얘의 사이즈는 사겠죠, 사. 그러니까 예, 중복이 있는 경우에는 사이즈가 육이 아니기 때문에 이런 경우, 이런 경우에는 중복이 있다라고 체크를 할 수가 있죠. 이렇게 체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참고로 뭐 이런 set을 모르더라도 반복문 같은 거 해서 찾을 수도 있어요. 그 다음에 마지막에, 마지막에 요거 my numbers, 요 숫자 중에서 사십오보다 크거나 일보다 작은 값이 있다. 그러면 예, 로또는 일에서 사십오까지만 입력, 입력할 수 있는데 사십오보다 크거나 일보다 작은 값 입력한 거니까 그거는 또 제외를 해줘야겠죠. 그래서 예, 제가 찾은 거는 요렇게 네 개, 네 개 검사하는 거 찾았습니다. 사실 뭐 더 있을 수는 있는데 어, 일단 제가 생각나는 거는 요 네 개라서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검사를 하도록 할게요. 참고로 이거 set 없이 한번 만들어 보시는 거 예, 깜짝 퀴즈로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set 없이 이 my number를 반복문을 돌면서 중복된 숫자가 있는지 없는지 체크하는 그런 거 한번 예, 깜짝 퀴즈로 풀어보시면 좋습니다. 유튜브 댓글에다가 정답 한번 알려주세요. 힌트를 드리자면, 힌트 안 듣고 싶으신 분들은 귀를 잠깐 막으시면 되고, 예, 힌트를 드리자면 객체를 사용하면 됩니다. 빈 객체 하나를 사용하면 이 set 없이도 중복이 있는지 없는지를 체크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혹시나 예, 정답 궁금하신 분들은 예, 일단 먼저 정답을 한번 댓글로 올려주시고, 도저히 못 풀겠다, 정답이 궁금하다 하신 분들은 저한테 그 정답 알려달라고 댓글을 달면 제가 정답을 댓글로 예, 고정을 해두겠습니다. 예, 먼저 푸신 분이 있다면 그 푸신 분의 답을 제가 고정을 해둘게요. 예, 그래서 일단 첫 번째 검사하는 거는 이렇게 끝났습니다. 그래서 한번 예, 실행을 한번 해보면, 예를 들어 뭐 일만 한번 해보면 예, 숫자를 여섯 개 입력하세요. 하나도 안 넣어도 숫자를 입력하세요. 예, 이런 식으로 뜨죠. 그러면 일, 이, 삼, 삼, 사, 오 이렇게 하면 중복이 있죠. 그러면 예, 중복된 숫자를 입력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중복은 없애고 사, 오, 오십일 이렇게 하면 일부터 사십오까지만 입력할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보통 이렇게 개발할 때는 사용자가 입력하는 거, 그러니까 저희는 이 코드를 개발하지만 사용자는 여기다가 실제 값을 넣잖아요. 예, 실제 값을 넣는 경우에는 무슨 값이 들어올지 모르니까 저희의 의도와 전혀 다른 값이 들어올 수도 있으니까 그거를 꼭 검사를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예, 사용자 입력이 있을 때는 검사가 필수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